와, 하늘 봐요, 하늘. 와.
프리퀸시를 적립 완료해가지고 요렇게 박스에 들어있고요.
여기 되게 좋아요.
2,500원을 추가하면 이 백을 추가로 받을 수 있어요. 안에 이렇게 핑크색.
이쁜 여자들 많아요, 이쁜 여자들.
짠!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손잡이 있고요. 오픈해볼게요.
아이씨, 우리 많이 쳐다보네.
오픈하면 이렇게 비어 있습니다. 스티커 들어있고
하늘.
커팅보드가 들어있네요. 커팅보드는 이렇게 나눠서 할 수 있고요.
완전 파랗고.
이걸 가지고 어디에 가서 제가
완전 파랗고.
재미있는 피크닉을 하게 될지 모르겠네요.
와.
여러분, 사랑하게 되면 사람 바보가 되잖아요. 제가 조만간 그 사랑에 대한 보고서를 올려드리겠습니다.
야, 여기 왜 이런데?
다들 기대해주세요. 안녕.